자, 조심히 들어오세요.
여기가 어디지? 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요? 여기는 바다코끼리 우리 메리 친구가 저녁에 잠을 자는 곳이에요.
오이? 내 방에는 언제 들어간 거야?
메리.
드디어 문이 열리고 메리와의 설레는 첫 만남인데요.
예.
자, 우리 친구들 메리랑 인사해요.
안녕, 메리. 안녕, 메리. 무서워요.
생각보다 큰 메리의 몸집에 아인이가 조금 놀란 것 같죠?
할 수 있다. 잠깐만요. 메리, 일로 와, 메리. 메리. 메리는 몇 살이에요?
메리는 네 살이에요.
네 살. 오. 그래서 아직 이빨이 안 났구나.
오, 아니, 안 무서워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메리는 덩치는 크지만 아직 네 살밖에 안 된 꼬마랍니다.
메리, 괜찮아, 메리. 메리, 안 무서운 거야.
한 덩치 하는 우리 메리, 몸무게는 과연 얼마나 나갈까요?
어머, 그건 비밀인데 전 국민이 다 보게 생겼네.
여기 체중계 몇 킬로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.
네 살 된 바다코끼리 메리의 몸무게는 과연?
사백십사 킬로그램.
우와, 무려 사백십사 킬로그램이나 나가네요.
난 몰라. 창피해 죽겠네. 어우, 나 나갈래. 어머.
어떡해. 그렇게나 많이 나와요?
엄청 크죠? 원래 바다코끼리는 암컷 같은 경우에는 여자친구들은 다 크면 천 킬로그램까지 나가요. 천 킬로그램까지 나가요.
바다코끼리 체중은 칠백 킬로그램에서 이천 킬로그램까지 나간다네요.